마이너스 4 곱하기 3의 t제곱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4ac인 거니까 마이너스 4 곱해서 마이너스 5 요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얘가 허근이니까 0보다 작다라고 해요. 여기까지 이해됐니? 이해됐어? 오케이, 콜. 그럼 여기서부터 다시 또 새로운 문제가 시작이 된 거야. 지수가 포함된 부등식 너 풀어봐라. 이렇게 바뀌는 거라고. 그럼 여기서 어떻게 했었어요? 그동안 했었던 대로 그대로 풀면 돼. 3의 t제곱을 갖다가 large x로 치환. 됐어요? 오케이? 그럼 large x로 치환하면 large x제곱 마이너스 8 large x 플러스 16, 그 다음에 마이너스 4가 전개되면 마이너스 4 large x 플러스 16, 그 다음에 마이너스 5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된다는 뜻인 거예요. 이해됐죠? 그럼 가보면 large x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12x 플러스 30인데 빼주게 되면 27 이렇게 돼서 0보다 작다 이렇게 된다는 뜻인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됐죠? 오케이 됐어요? 그럼 2차 부등식이니까 large x는 뭐보다? 3보다 크고 9보다 작다라고 되겠죠. 그러면 답을 갖다가 구해주게 되면 얘가 3의 t제곱이니까 t의 범위는 뭐보다 크다?
1이요.
1보다 크고 뭐보다 작다?
2요.
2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얘들아? 정확하게 인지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답은 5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책에다 풀지 말라고 했습니다. 다시 풀어볼 만한 가치가 있어요. 이해돼요? 오케이? 다음 페이지 봐봐. 자, 이제 내신 마스터 이제 스텝 3 이쪽 파트인데, 자, 여기에서 이제 문제들을 갖다가 쌤이 이제 숙제를 내겠죠. 그죠? 이따 숙제를 낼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숙제를 낼 건데, 지금 이 반에서 지금 3명 정도가 다음 주서부터 잠시 임시반으로 조기개학반으로 이동했다가 오는 거잖아. 그래서 오늘 여기 있는 문제를 조금 많이 풀어보고 넘길 거예요, 선생님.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죠? 이해돼요? 오케이? 응. 그래서 지금 쌤이 지정하는 문제를 쌤이랑 같이 풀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몇 번이냐면 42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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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434번, 그 다음에 432번, 430번, 그 다음에 너희들 활용이 조금 좀 잘 안 되니까 27, 25, 27, 30, 32, 34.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 문제를 갖다가 지금 풀어볼 거니까 지금 좀 시간 줄 테니 일단은 425번부터 도전해보세요. 425번서부터 도전해보세요.
성재야, 저 혹시 아니다. 승현이가 보내요. 승현아, 혹시 어디 아니 내가 보면 여기 나오니?
아니.
안 나오지?
아직 안 거기까지 나와요.
여기까지?
조금 더 옆으로 하세요. 네, 거기까지.
오케이, thank you.
지금 노트에 풀어야 되죠.
네, 노트에다 풀어야죠. 책에다 푸시면 안 되죠. 이따가 2교시 때는 로그 함수를 좀 나갈 거야. 이해돼요? 오케이? 로그 함수를 좀 나갈 거야. 숙제는 쌤이 이따가 좀 조절해서 낼 건데 로그 함수를 좀 나갈 거예요. 이해돼요? 왜냐면 다음 주에 지금 여러분들 지금 수업 한 번이 빠진단 말이야. 이해되니? 휴가 때문에. 학원 휴가 때문에. 그래서 로그 함수를 좀 쌤이 나가줘야 돼요. 그래야지 아마 부드럽게 연결이 될 거란 말이야. 이해되니? 오케이? 그래서 이따 로그 함수 개념 잡을 거니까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책에다 풀고 싶긴 하겠지만 책에다 풀면 안 돼요. 자, 충분히 시간은 준 것 같고 지금 풀이 들어가겠습니다. 답이 안 나왔어도 일단 고민을 해보라는 거야. 자, 일단 이 문제는 근본적으로 많이 나오는 y는 x 끼고 가는 문제예요. Y는 x 끼고 가는 문제야. 그리고 일반 함수에 대한 개념이 좀 잡혀 있어야 돼요. 이해돼요? 오케이? 일반 함수에 대한 개념이 좀 잡혀 있어야 돼요. 채팅을 볼 수 있나?
아, 채팅이 이게 뜨네. 노트에 선생님이 푸는 방법과 구분해서 적어야 돼요. 네네네. 목이 아프구나. 다행이다. 심한가 보다. 자, 갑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지금 봐보게 되면 문제가 어떻게 돼 있냐면 FAN을 했더니 그 녀석이 그 다음 번째에 AN 플러스 1이 됐대. 오케이? 그래 놓고 나서 잘 봐봐 얘들아. 이러면 나중에 이제 수열 파트 들어가면은, 아, 너희들 수열 했잖아. AN 플러스 1 집어넣게 되면 그때는 AN 플러스 2가 되는 거예요. 계속해서 집어넣으면 그 다음 번째 항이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뭔 말인지 이해가 되니? 오케이? 그래서 계속 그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여기 앞서서 나왔었던 너의 치역은 그 다음 단계에서는 정의역의 역할로 바뀌어야 된다는 거야. 그럼 y에 있는 이 값이 x에 있는 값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뜻인 거지. 그러니까. 그랬었을 때 아주 좋은 변환 장치가 y는 x였던 거예요. 왜? y는 x는 x하고 y가 항상 동일하게 나오니까. 이해돼? 오케이? 얘기 잘 들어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현재 A1이라고 돼 있단 말이야. A1. 그럼 이거를 쭉 타고 와서 이때 만나는 이 교점을 살펴보게 되면 이 교점이 쭉 내려와서 나오는 너의 x값은 당연히 A1일 거 아니야. 이해가 되니? 오케이?
네.
그 A1을 갖다가 그대로 위로 넣어주게 되면 그것이 바로 나왔었을 때의 치역이 뭐가 된다? A2가 되는구나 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었던 거예요. 지금 쌤이 어떻게 y는 x랑 타고 움직였는지를 다 봐야 돼. 이해돼요? 오케이? 응, 봐야 됩니다. 두 번째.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잘 들어. 그 다음에 A3를 구해줘야 되는 거니까 A2를 다시 또 F에다 넣어야 돼요. 그러면 X값이 무엇인지를 봐야 된다라는 거고, 그럼 그 녀석을 그대로 밑에다가 내려줬더니 이 녀석이 A2였다는 뜻인 거야. 이거 납득되니? Y는 X에서 그대로 내리 꽂았으니까. 그럼 그 상태에서 그 A2를 다시 정의역으로 하여 이 함수에다가 집어넣은 거. 이게 지금 F거든, 얘들아. 요게 F다. 이해돼? 오케이? 요게 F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다시 정의역으로 대입을 해서 정립을 하게 되면 쭉 왔을 때 나오는 y 값이 A3 이렇게 된다는 뜻인 거야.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니? 오케이? 그럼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대소관계가 A4까지 가야 돼. A4까지. 이해되니? 오케이? 그럼 요 녀석도 마찬가지로 다시 또 널 타고 y는 x랑 만나는 교점을 찾는 거야.
됐어요? 오케이? 그리고 나서 너를 그대로 쭉 내려주게 되면 이때 만나는 이 교점이 A3였구나 라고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이해돼요? 그럼 그 A3를 그대로 F에다가 넣어주게 되면 요 녀석이 A4였다는 뜻인 거예요. 그럼 대소관계가 다 나왔죠. A2가 제일 크고 A4, A3 이렇게 나온다는 뜻인 거예요. 뭔 말인지 이해가 됐니? 오케이? 정확하게 인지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정확하게 인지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427번. 자, 427번은 지금 한번 해보세요. 427번 활용 문제 427번 한 1분 정도 줄게요. 많이 봤던 문제여가지고 427번. 대조군 설정을 잘 하셔야 되겠지, 그지? 대조군 설정 잘 하셔야 되겠죠. P가 뜻하는 것은 기압, K가 떴었던 것은 상수, X가 뜻했었던 거는 높이. 자, 볼까요? 충분히 시간을 줬던 것 같아요. 자, 많이 봤기 때문에. 자, 첫 번째 상황 봐봐. 해발 몇 미터? 1미터. 아, 쌤이 굳이 말하지 않아도 너희들 이거 다 찾았을 거라고 본다. 이거 다 찾았을 거라고 본다. 이해돼? 오케이? 돼요? 자, 처음 거. 자, 해발 몇 미터?
해발 0m.
해발 0미터. 높이가 아니라 해발이야, 해발. 해발. 얘가 X가. 그럼 X 대신에 제로를 집어넣게 되면은 그때의 기압이 1000이라고 했으니까 1000이 K였다는 뜻인 거죠. 이해돼요? X 대신에 제로 넣었으니까.
네.
그 다음 이제 3000m의 산 꼭대기에서의 기압이 700이라고 돼 있으니 그대로 이제 관계식에다 발라넣어 주게 되면 700 곱하기 K 곱하기 A의 높이가 지금 이제 3000이니까 얘는 3000 제곱 이렇게 된다는 뜻인 거예요. 뭔 말인지 이해됐죠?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 걸 봐보면 6000m라고 돼 있어. 그때의 대기압을 알고 싶은 거야. 그때의 기압을 알고 싶은 거고 K 곱하기 A의 몇 제곱이더라? A 몇 제곱?
6천이.
6000이죠. 그죠? 6000. 6000을 해주시면 돼요. 됐어요? 오케이?
그러면 K라는 것이 지금 현재 1000이라고 나왔잖아. 1000이라고 나왔잖아. 그럼 나 같으면은 당연히 얘들을 날려주겠어. 그럼 이제 몇 분의 몇?
10분의 7이요.
10분의 7. 그리고 나서 아, A의 3000제곱이 양쪽에 이제 또 K로 나눠주면 1000분의 P잖아요.
제곱. 네.
그럼 얘가 얘가 되려면 어떻게 해줘야 돼요?
제곱.
제곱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럼 제곱을 해줘서 아, 10분의 7은 제곱을 해주면 100분의 49니까 제곱을 해주면, 그래서 여기가 1000이 되려면 10을 곱해야 되기 때문에 490이구나.
100분의 40.
선생님이 헥토파스칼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단위 읽지도 않았어요. 단위는 중요하지 않은 거야. 대신에 센티미터, 미터, 킬로미터에 대한 변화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 분, 초, 시간 이런 것들. 그거는 조금 가끔, 가끔 변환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430번. 430번 아까 전에 쌤이 풀라고 했었는데 막상 봐보니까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 것 같아. 차분하게 풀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냥 넘길게요, 얘들아. 그냥 넘기고 432번 보세요. 432번. 시간이 조금 종칠 시간이라 그냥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요거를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의 x의 값의 합에 대해서 물어봤어. 그럼 얘네들 결과가 뭘로 끝나야 돼, 지금 현재? 뭘로 끝나야 돼, 얘들아? 1로 끝나야 되지, 그지?
네.
그러면은 여러 가지 상황을 우리는 고려할 수가 있잖아. 거듭 제곱이 뭐가 되는 경우? 0이 되는 경우. 그럼 거듭 제곱이 0이 되는 경우를 생각을 하면 일단 x는 마이너스 2가 나오겠지.
네.
이해가 되니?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거듭 제곱과 상관없이 밑이 1이기만 하면 무조건 결과가 1이기 때문에 밑이 1이다라고 해서 문제를 접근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음.
뭔 말인지 이해가 돼요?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네, 잘 정리해 주시고. 434번은 왜 보려고 했었냐면 다른 건 아니고 얘들아, 434번도 너희들이 잘 풀 거라고 보는데 이것 때문에 그래. A교 B 여집합이지 얘들아. A교 B 여집합이지. 맞아? 그럼 A교 B 여집합은 뭐하고 똑같아? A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그러니까 A차 B하고 똑같단 말이야. 그럼 A 입장에서 B랑 겹쳐지는 걸 날려줘야 되기 때문에 A를 통해서 너희들이 구해주고 구해준 다음에 날려주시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오케이? 응. 다음 페이지. 자, 다음 페이지 보면 이제 서술형이 좀 나와 있는데, 조금 어려울 만한 것이 하나가 있기는 한데 지금 시간이 좀 애매해서 이따가 이거 두 문제는 쌤이랑 같이 풀고 쌤이 로그 함수로 넘어가는 걸로 할게요. 이해돼요? 그 다음에 65쪽 있죠? 교과서 속 심화 문제. 이해돼요? 오케이? 교과서 속 심화 문제. 요거는 우리 해요, 안 해요? 안 하죠? 그래서 안 해오셔도 되는데 도전 한번 해보세요. 오케이?
나중에 몰아서 할 거야. 나중에 이거 안 한다는 게 아니야. 다 끝난 다음에 이거 심한 문제만 몰아서 나중에 진행할 거예요. 이해됐어요? 오케이? 응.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조금 쉬도록 하세요.